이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한 다음에 이제 그다음부터 사탄은 어떻게 말합니까? 내쫓겠다 이 말입니다. 계속 읽으세요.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예, 사탄 마귀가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계속 참소했어요. 욥을 참소한 것처럼 신실한 사람들 계속 참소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은 사정없이 사냥했고요. 근데 지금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는 쫓겨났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그래요. 승천하신 다음에는 뭐라고요? 이제 마귀는 하늘에서 완전히 쫓겨나서 공중에 권세 잡은 자가 되었고 땅으로 내려와가지고 자기 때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분을 내면서 계속 영혼을 사냥한다. 죄를 짓는 순간 자기, 자기 소속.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제 죄 짓는 사람들은 관심 바뀌죠. 이미 자기 거니까. 이 뭐라고 이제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으면서 약간 믿음이 약해지려고 그러면 계속 공격해서 믿음을 떨어뜨려서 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일꾼들이 누구예요? 마귀의 일꾼들이. 귀신 들어서 마귀한 일꾼들이 뭐예요? 구원파. 적당하게 믿어. 구원받아. 어렵게 살 필요 없어. 마귀 일꾼이에요. 신천지 마귀 일꾼이에요. 크게 분내어 내려갔다 지금. 그거 다 사냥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전부 다 빼가지 않습니까? 전부 다. 그들은 그냥 일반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을 수확하는 게 아니에요. 다 구원파도 교회에서 수확하고요. 신천지도 교회에서 수확하고요. 그 신천지의 장로, 목사 다 넘어갑니다. 다 넘어가요. 그 다음에 또 하늘어머니, 안산홍 증인의 사정없이 다 넘어가고, 여호와의 증인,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 전부 다 복음이 약간씩 다르면서 다 교회 다니는 사람 다 사냥합니다. 마귀의 일꾼들이다 이 말입니다. 어? 분내어 내려갔어요. 계속 읽어보면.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네. 이제 이제 구약 교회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나게 하고 부활성사한 다음에 계속 여자가 있잖아요. 지금 이 여자는 신약교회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구약교회, 신약교회 계속 있으면서 계속 마귀가 어떻게 하면 여자를 괴롭히잖아요. 그 교회를 계속 공격한다 이 말입니다. 계속. 아까도 말했지만 신천지 다 어디서 빼갔어요? 교회에서 다 빼갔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교회에서 계속, 그 다음에 교회가 들어가가지고 어떻습니까? 어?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교회 안에서 타락이 돼버렸잖아요. 교회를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타락시키는 거예요. 계속 교회를. 가톨릭은 완전히 타락돼버렸잖아요. 우상숭배에다가 하나님 말씀 바꾸는 데다가 하나님 말씀 없는 연옥을 만드는 데다가 엉망진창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그것도 누구의 작품이죠?
사탄 마귀.
사탄 마귀의 작품이에요. 분내어 내려와가지고 사정없이 교회를 공격한다. 그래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뭐라고요? 여자의 남은 자손, 신실한 자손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말입니다. 계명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계명 다 지키노? 백 퍼센트 어떻게 다 지키노? 어길 수도 있는 거지. 그렇지만 예수님 피로 우리 구원받았다. 이 말, 계명, 계명을 지키며 이 계명 어기면 안 돼요. 우상숭배 하지 마라 했는데 우상숭배하면 큰일 나요. 계명 지키는. 그 다음에 뭐라고요? 예수 증거를 가진 자와 더불어 예수님을 증거해야죠. 예수님 우리 죄를 심하고 그를 삶 안에 부활했는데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으십시오. 신실하게 믿는 것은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성령 받아서 성령 충만하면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예수를 증거하는 거잖아요. 그 더불어 싸우려고 뭐 바닷물에 섰더라 이 말입니다. 사탄 마귀가 지금 계속 교회를 공격한다. 우리 예수사랑의 교회는 위에 있는 것처럼 뭐라고요? 어린 양의 피와 그들이 증거하는 말씀으로 그들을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했도다. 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목숨 걸고 하나님 계명을 지켜내야 됩니다.
아멘.
목숨 걸고 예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변질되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그게 진짜 교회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진짜 교회. 그 교회를 너무너무 사모합니다.
아멘.
아까 욥을 사모하는 것을 봤죠. 하나님 얼마나 기뻐해요.
뭐 죄인들이 회개해서 돌아오는 것도 기뻐하지만은 욥을 통해서 볼 때도 그 의인을 얼마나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이.
아멘.
네? 그런 의인된 교회가 되는데 말입니다.
아멘.
이게 때가 이르기 전에, 때가 이르기 전에.
아멘.
지금은 때, 당신 때가 아니잖아요. 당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람을 부활하지 않았잖아요. 지금은 우리 때잖아요. 우리는 지금 하늘나라도 들락, 들락날락 할 때입니다. 들락날락. 하나님의 전에도 나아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태. 지금 현재는 사탄 마귀가 그런 상태다 이 말입니다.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죄짓게 마음껏 사냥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때가 이제 우리를 괴롭게 하라고 이게 괴롭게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사탄 마귀를 어떻게 한다고요?
쫓아.
네, 멸하러 오셨다 예수님께서 쫓아내고. 이 구절이 이해가 돼요?
아멘.
이 구절을 이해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가서 저기 언니한테 물어보세요.
아유, 막 잊어버렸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목사님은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저는 어떻게 깨달았을까요? 저는 이걸 알고 있는 분의 말씀을 들었겠죠. 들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말씀하지 않는 것도 깨닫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줘요. 응? 삼 박 사 일 동안 성회했다고 수고했다고 마지막 열어줍니다. 열어준다 이 말, 열어준다 말이에요. 지금 제가 성회 기간 동안 이거, 이 말씀을 이제 오늘 하기 위해서 이거 묵상하면서 받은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자신의 뜻을 보여줍니다.
아멘.
아브라함에게도 보여줬잖아요.
아멘.
자기 뜻을 보여줘요. 예수님도 제자들과 같이 있을 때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보여줘요. 친밀한 사람에게 비밀을 나눈다니까요.
아멘.
비밀을. 그러니까 하나님과 친밀해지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 친밀해지면 하나님께 더 많은 은혜를 주시고 더 많이 자기를 알려주고 그렇습니다. 사랑의 깊이가 더 깊어진다 이 말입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의 친한 친한 친구. 예수님께서 내가 너 친구다 그랬는데 그런 것처럼 모세도 그렇죠. 모세도. 모세가 뭐라고요? 하나님과 대면해서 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어? 친구와 친구가 그 친구와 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대면했다 했어요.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고 또 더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금식하면서 하나님 만나고 그러니까 하나님 친밀해서 다 가르쳐준다. 제가 성회 받았던, 이번 성회를 통해서 받았던 축복 중에 하나도 이거다 이 말입니다.
아멘.
구약의 그 사건과 신약의 그 사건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됐는데 하나님께서 이해를 시켜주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뒤에 내용들이 많죠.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네요. 그죠? 듣고 싶지만은. 자, 오늘 들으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죄를 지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안 지어야겠습니다.
네, 죄를 지으면 마귀 소속입니다.
아멘.
마귀가 여러분 마음껏 사냥해도 하나님 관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귀가 예수님을 죽였기 때문에, 불법자가 됐기 때문에 예수 이름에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제 예수 이름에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멘.
자기가 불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예? 제사장 사망이 죄를 지은 사람 이렇게 하다가 예수 이름이 딱 들어오고 예수 피가 딱 들어오면 너무너무 놀라는 거예요.
아멘.
자기가 잘못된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이 마귀가 나가! 그러면 나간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 예수 피 앞에 죄를 내놓으면 씻긴다 이 말입니다.
아멘.
마귀가 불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그리고 이때는 예수님께 우리가 나가려면 저 돼지떼에게 들라보내주라. 그걸 부탁하잖아요. 예수님 들어줘야 돼요. 마귀가 불법을 저지른 게 아니니까. 마귀는 지금 합당한 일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뜻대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불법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저 마귀에 들려가지고 저를 고통당하고 있는 귀신 들린 자를 보니까 마음이 너무나 안 됐잖아요. 예? 마귀가 합당한 일을 하지만은 니 다른 데 가라. 다른 데 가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영혼에 가, 가라 그러면 하나님 예수님 보내주겠어요? 안 보내주겠죠. 돼지떼에 들어가기 전에 보내준 거예요. 돼지 이천 마리, 어? 돼지 한 마리 백만 원, 오십만 원이라면 얼마입니까? 이천만 원에 이천만 원에 이천만 원에 십만이니까 하나 올라가면 이억이고, 그러다 곱하니까 십억이구나.
백만, 백억 정도. 십억, 십억.
십억을 날리면서 영혼을 구했다 말입니다. 여러분은 온 천하보다 귀하다 말입니다.
아멘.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축사를 하면, 아까 우리 전에 왔을 때 제가 나사 예수께서 뜨다 그러니까 이 자매가 억울해서 못 가, 억울해서 못 가. 그래요? 그 말 들어주면 안 돼, 안 돼요. 우리 그때 좀 영적인 지식이 없었어요. 시끄러! 나가! 나사 예수께서 너 뜨나가! 그렇게 말해, 말했어야 돼요. 그럼 나, 그럼 누구누구 갈 거야. 안 돼! 가지 마! 너 나가! 그냥 나가! 그렇게 말해야 돼요. 들어줄 필요 없어요. 마귀는 사람의 몸을 집으로 삼습니다. 귀신은. 죄를 지은 사람의 몸에 들어와서 집을 삼는다 말이에요.
이제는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강력하게 멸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다른데 안 돼. 그냥 넌 나가. 지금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 들어준 거예요. 때가 아닌데 네가 합당한 일을 하는데 예수님 왜 간섭입니까? 그러면 다른 영혼한테 가라면 안 보내줄 테니까 어차피 이 영혼, 그러면 이 돼지떼에 들어가게 하십시오. 그래 들어가지고 이 귀신 억울해서 돼지를 다 죽이잖아요. 죽이려고 왔는데 이 귀신 들린 자, 가나다, 가라다 지방에 이 귀신 들린 자를 죽이러 들어왔는데 그걸 못 이루니까 억울해서 돼지를 죽여버리잖아요. 여러분 몸에 있는 귀신이 떠날 때 이 귀신 억울해서 여러분을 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재산을 칠 수가 있고 여러분 몸을 칠 수가 있습니다. 억울해서. 근데 예수 믿었는데 그럼 귀신 떠나는 게 좋은 거잖아요. 뭐 이렇게 하면 나 예수 안 믿을래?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는데 영생 얻는데 그게 얼마나 큰 겁니까?
아멘.
내가 지금 모든 걸 다 잃어버리더라 하더라도 그 잃어버리게 하는 게 누구라고요? 누구의 역사라고요? 마귀의 역사인데 그걸 보면서 그게 소중해가지고 어, 나 예수 안 믿을래. 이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이 다음 주 말하기 전에 오늘 좀 짧게만 요약할게요. 네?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이제 어떻게 됐나요? 온전해졌어요. 가만히 앉았어요. 귀신 나오고 나니까 막 사나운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고쳐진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이제 예수님 따라가기를 너무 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 나 따라오지 말고 너는 이 마을에 나가서 전도해라 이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마을 사람들이 배타하니까 오지 말라고 제발 좀 떠나 주십시오 하니까 예수님은 그 배타를 무시하고 막 쳐들어가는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배타하면 그냥 배타하면 떠나는 거예요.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잘 모시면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역사하지만 그걸 배타하면
역사하지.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걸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걸 수용해서 받아들여야지만 역사를 한다.
아멘.
그러니까 떠나가라니까 떠나가잖아요. 떠나가면서 단 그 나은 사람은 그 마을에 정을 삼아서 네가 예수님이 받은 그 역사를 증거해라. 그래서 그 마을의 사람들을 전도하면 그 사람들이 하면 이제 예수님을 따라오겠죠. 그래서 그 마을에서 나와서 마을 전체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따르겠죠. 맞습니까? 그러려고 예수님 보냈습니다.
시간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이야기가 있는데 다음 시간에 하고요. 오늘 말하는 거, 죄를 지으면 마귀 소속이 된다. 마귀가 사정없이 사냥한다. 그런데 예수 피가 죄를 씻어내고 예수님이 마귀를 쫓아낸다. 이걸 감사하면서 예수 피 앞에 철저히 죄를 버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가 버려지고 깨끗하고 거룩해지면 하나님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욥이, 욥을 좋아하는 것처럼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여러분들이 사탄의 소속에서 벗어나고 자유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피 앞에 죄를 자복하는 시간들 가지겠습니다.